누구나 살아가는 건 쉽지 않죠. 우리나라는 세계 일 위가 많은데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 자살률 일 위, 또 세계 자살률 십 위, 그와 더불어서 우울증까지 일 위예요. 그로 인해서, 어, 행복지수는 꼴찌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제가 사회복지학 공부할 때도, 어, 자살률 일 위였는데 십칠 년간 일 위를 고수하고 있으니 정말 이 자살률 일 위에서 벗어나야 저희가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연령대로는 오십 대가 가장 많은데요. 요즘은 십 대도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뭘까 생각했더니 어머니들이 학구열이 너무 높아서 유치원 때부터 영어도 너무 잘해야 되고 그다음에 자기의 적성과는 상관없이 그 일류대학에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이렇게 학생들이 강박관념이 심해갖고 어, 또 우울증이 오게 됐는데요. 거기에다가 요즘 이혼율이 높아서, 어, 아이들이 정체성이 흔들려서 정말 우울증에 와서 그로 인해서 자살까지 간다고 합니다. 안타까운 일인데요. 이것을 해결할 것은, 어, 스트레스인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공간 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공간 이동은 곧 여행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행에는 홀로 여행, 가족 여행, 친구 여행, 아, 요즘은 반려견과도 같이 여행을 많이 떠난다고 하네요. 그 중에서도 홀로 여행은 나를 성장시키고 나의 힘이 되는 원동력을 생각할 수 있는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공간을 이동한다, 몸을 이동한다 는 것인데요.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여행이지만 내가 시간이 나서 멀리 여행 가면 좋겠지만 시간이 안 날 때는 가까운 산책로나 아니면 예쁜 카페에 가서 커피 한 잔 하는 것도 일상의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어, 나무에 그 가지만 있었는데 이렇게 푸르르게 녹색으로 변해 있고요. 연분홍, 진분홍, 철쭉꽃과 연산홍이 너무나 이쁘게 펴서 정말 마음에 진짜 안정감을 주는 것 같아요. 이럴 때, 에, 행복 있는 이 시기에 한번 날아가 보세요. 몸을 한번 공간 이동을 해보시고 또 여행을 한번 즐겨보세요. 마음의 치유가 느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